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광진교 페스티벌이 열리는 음, 광진교 다리 가운데 예, 에스오에스 전화가 있는 음, 곳에서 방송하고 있습니다. 대한생활안전사회협동조합 이사장 제갈공익입니다. 지금 힘드신가요? 당신의 이야기를 기다립니다 해서 예, 극단적인 삶을 선택하는 분들에게 이 아름다운 풍경과 예, 사랑과 더불어 또 자연과 더불어 우주와 더불어 잘 살길 음, 바라는 염원으로 에스오에스 전화가 설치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멀리 워커힐 방향으로 바라보이는 예, 저 풍경과 별빛, 그리고 그 풍경과 어울리는 구름, 예, 예, 모든 것이 환상적입니다. 자, 자신의 삶에서 자신의 삶의 주인공이 되는 그러한 삶을 이제 예, 살 수 있습니다. 예, 혹시라도 내가 자살하고자 하시는 분은 예, 이제 예, 자살을 멈추시고 생명의 길로, 어, 삶의 주인의 길로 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